상대팀에 좀 양해를 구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.
네.
자, 넥센 치어리더 출신의 김한나 씨가 모습을 자리하고 있습니다. 오늘 시구 연습을 정말 열심히 하는 모습이었어요.
그렇죠. 자, 오늘 이 치어리더 김한나 씨는 1루 쪽의 팀에게도 치어를 하고 3루 쪽에도 치어를 한 다음에 던지는 시구 자세를 한다고 하는데 저 역시 궁금한데 어떤 모습일지.
네. 네네. 유니폼은 글쎄요, 폴라베어스 유니폼을 입고 있지만 본인의 장기인 치어리딩을 보여주면서 또 오늘 시구를 한다고 합니다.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. 자, 일단 마운드까지는 이동을 했습니다. 수많은 프로야구 경기에 아마 나서봤겠지만 지금 이 순간도 좀 떨릴 것 같은데요.
많이 떨릴걸요.
네네. 김한나 씨?
안녕하세요. 치어리더 김한나입니다. 야구장은 굉장히 익숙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막상 그라운드에 내려와서 직접 시구를 하게 되니까 굉장히 떨리고 설레이네요. <laughs> 네, 알바트로스, 폴라베어스 양팀 모두 부상 없이 즐거운 경기 치르시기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 <laughs>
<laughs> 화이팅은 뭐죠? <laughs> 네. 화이팅을 외치면서 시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김한나 씨. 사실 이 한나라는 이름은 많은 남성 팬들을 설레게 했던 슬램덩크의 매니저 이름. 기억하세요? 네.
잘 기억 못하고요.
아, 야구하느라고 바쁘셨군요.
네.
네. 자, 치어리딩 하고 있습니다. 음악 없이 하려니 죽겠죠, 아주.
그렇죠. <laughs>
<laughs> 끝났습니다. 네. 시작했고요. 끝났습니다.
예.
<laughs> 일단 사인을 보는 폼은 그럴듯해요. 프로 1군에서 시구 많이 받고요. 하이킥 이후에 네, 멋진 시구였습니다.
아, 그러네요.
네.
시구에서 이중 동작으로 보크를 한번 하긴 했지만 <laughs> 그런 것 같습니다.
보크 한 4번 나왔었던 것 같은데요. 네, 1루에 주자 있으면 거의 홈에 들어올 수 있는 시구를 보여줬었습니다.
예.
김한나 씨. 네. 아, 참 좋은 그림이었어요.
예.
네.